우리가 취중 진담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기가 무의식 속에 이야기하는 것이 그 사람의 진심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크리스찬들에 있어서의 진심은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그것은 우리의 기도 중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중진담이 우리 크리스찬들의 진정한 모습이 아니겠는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릴 때에 그 기도 속에 내 모습, 내 마음, 내 삶이 드러나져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진실한 그 기도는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고, 또한 성령에 감동되어져서 기도되어지는 것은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담아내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기도를 올려드릴 때에 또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감동은 바로 내 모습을 그대로 드러낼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이루어 가실 그 일들을 우리 삶에 나타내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모세의 기도를 통하여서 진정 우리가 그리스도의 백성으로서 무엇을 기도해야 되며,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향하여서 어떠한 일들을 하기를 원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주의 백성 삼아달라, 이 모세가 기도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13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아멘. 모세가 지금 세 번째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그 간절한 기도를 반복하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직도 그 마음이 풀리지 않았음을, 아니 우리가 정말 해결해야 될 것이 해결되어지지 않았음을 모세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32장에 모세가 시내산에 있을 때에 용서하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진노하지 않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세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한 가지, 주여, 이 백성을 용서하시는 것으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주의 백성으로 삼아 주옵소서. 한번 따라할까요? 주의 백성 삼으소서. 주의 백성 삼으소서. 여러분, 우리는 주의 백성으로 주님이 우리를 삼아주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찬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모세는 두 가지를 고백하지 않습니까? 주의 뜻을 알리시고 주의 길을 내게 보여주옵소서. 여러분이 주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주의 길을, 주의 모습을 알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찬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한 분이 미국 이민을 가서 영주권을 따고 시민권을 받으려 할 때에 이 면접을 봅니다. 시민권을 받기 전에는 면접을 보는데 면접관이 여러 가지를 묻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미국 시민권을 얻을 수 있는지 물어봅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 면접에서 탈락이 되면 시민권을 얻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서 그 사람이 이곳에 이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근데 한 번은 면접관에 가서 면접관이 물어보는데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대통령, 지금 이 미국 대통령이 누굽니까? 물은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클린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대통령 이름도 모르는 사람에게 시민권을 주겠어요? 한참을 고민하다가 그분이 대답한 게 힐러리 husband. 여러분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의 길을 아는 것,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버지를 모르는데, 어머니를 모르는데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라 어머니의 딸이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길을 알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거룩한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시편 103편 7절과 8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의 행위를 모세에게, 그의 행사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알리셨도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에게, 그의 지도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들을 이루셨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삼으셨을 때에도 성경은 분명 제자로 삼으셨지만, 그러나 요한복음 15장을 통하여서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여기지 아니하고 내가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종은 그 하는 일을 알지 못하고 그 친구에게는 아버지가 하시는 모든 일들을 알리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을 종으로 삼으신 적이 어디 있습니까? 진정한 제자도는 종의 모습으로 따르는 삶이 아니라 진정한 벗되어짐의 모습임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 벗되어짐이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마음을 아는 거예요. 그분의 뜻을 아는 겁니다. 그냥 비밀에 감춰진 삶이 아니라 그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하려 하시는지를 아는 것. 바로 그러한 친밀함 속에 들어가는 것이 제자도요, 또한 그리스도의 백성이 됨을 깨닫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으시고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려 할 때에 창세기 18장 17절에 주님이 아브라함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결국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하실 모든 일들을 알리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을 듣게 되어진 아브라함은 기도하기 시작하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우리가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가 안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이 비밀스러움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일들을 보게 되어질 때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일들이 너무나도 영광스럽기 때문에 기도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에 이 세상이 멸망받지 않기 위하여 애탄 마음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의 꿈을 갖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거룩한 비전을 갖는 것이 얼마나 귀중하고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이 일들을 보이기를 원하고 계세요. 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면 꿈을 꾸고 환상을 보게 하십니까? 왜 이상을 보게 하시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꿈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고 이상으로 보여주시고 또한 말씀으로도 우리에게 나타나 주셔서 그가 하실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요, 정말 그리스도의 백성이기에 장님 지팡이 짚고 가는 그러한 신앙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발에 빛이 되어주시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지난 인도로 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부탁드렸을 때에도 관광비자가 이렇게 안 나오는 것은 처음이다. 한 번 빠꾸 맞고 두 번 빠꾸 맞고 세 번째 가서야 밤 10시 반에 비자가 나온 것을 보고 심상치가 않구나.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신다. 그래서 기도를 부탁하고 갔는데 이게 웬일이에요. 갔는데 그 공항에서 이제 트랜스하고 또 밑에 지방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태풍이 온다고 12시간 비행기가 꽁꽁 묶여있고 택시 타고 옮기는데 제가 30년 운전을 했지만 교통사고 한 번 안 났는데 인도 가서 교통사고도 나고, 하나님이 이미 비자를 받을 때부터 이 인도 선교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셨는데 참 내가 잘 몰랐구나. 여러분이요, 주님은 무언의 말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일들을 알려주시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때서야 깨달았어요. 아, 정말 기도가 사역이구나. 기도가 사역이구나. 그래서 꽁꽁 발이 묶여서 어디 옴짝달짝하지 못하는 그 시간 동안에 제가 뭐 하겠어요? 기도밖에 뭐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 인도 땅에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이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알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둔하여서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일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의 백성 삼아 주셨기 때문에 끊임없이 계시하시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 계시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와 함께 해달라고 하는 모세의 기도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아멘. 모세가 다시 한번 하나님 옆에 구합니다. 주의 백성 삼으소서라고 기도하며, 또한 두 번째로 하나님 옆에 기도할 때에 우리를 그 무엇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은 줄을 알겠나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따라하겠습니다. 함께 행하심으로, 함께 행하심으로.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참으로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에는 두 가지의 모습이 담겨져 있어요. 예수의 나심이 이 사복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나고 있는데, 누가복음을 통해서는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위하여, 우리를 위하신다. 그런데 마태복음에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에는 이 두 가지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동전의 양면과도 같이 복음의 양면성이죠. 복음의 첫 번째 모습은 우리를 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이 땅에서 우리를 위해서 채찍에 맞으셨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달리셨고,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전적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는 모습. 그래서 나는 가만히 있어도 주님이 나를 위하시기 때문에 악한 원수마귀 나를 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또 하나의 복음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나를 위하시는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와 함께하시는 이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여러분이요, 복음의 극단적을 달리면 굉장히 개인주의가 되고 자기 중심적 신앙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왜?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는데 너도 나를 좀 위해봐. 여러분, 신앙이 이렇게 돼요. 하나님도 나 때문에 이 땅에 오셨는데 너도 나 때문에 좀 와봐. 자기 중심적인 생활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도 나를 위해서 죽었는데 너 나를 위해서 좀 죽어봐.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 신앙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늘 나를 위해봐, 나를 위해봐. 하나님도 나를 위하시는데 나를 위해봐, 나를 위해봐. 자기 중심적 신앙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은 거기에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하는 신앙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여러분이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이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 내 중심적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왜? 주님을 만나는 순간, 주님을 모셔드리는 순간 나의 왕의 자리에 주님을 앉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분의 위대하심을, 그분의 선하심을, 그분의 아름다우심을 보는 순간에 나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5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위하시는 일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거룩한 일들, 바로 이것이 복음의 역사임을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우리를 위하시는 그 하나님은 내 뜻, 내 목적의 성취성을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모세는 내 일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인하여 만족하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 영화 천문이라고 하는 세종대왕과 그 장영실의 그 우정 어린 삶을 그린 영화입니다. 한석규가 나온 영화인데요. 속으로 목사가 영화도 되게 많이 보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 천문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는데 그 천문의 영화를 보면 이 세종대왕이 이 노비 출신이죠, 장영실이가. 그런데 그의 천재성을 알고 그를 옆에 두면서 이 과학을 발전시키는 거죠. 그러다가 장영실이가 그 한 해의 절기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늘의 이치를 발견하는 거죠. 천문대를 세우고. 그래서 그 절기를 알게 되어지면서 이 농사의 기법이라든지 이런 것이 다 바뀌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너무나도 이 세종대왕이 기뻐서 장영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너에게 상을 줄 터이니 너 원하는 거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 그랬더니 장영실이 하는 이야기는 정말 내가 원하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평생 세종대왕 당신과 함께하는 겁니다. 뭔가 성경적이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들었던 세종대왕이 그 장영실에게 하는 이야기가, 그거는 내가 너에게 상을 주는 것이 아니라 너가 나한테 상을 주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요, 정말 우리에게 있어서의 진정한 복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장영실은 노비 출신이었기 때문에 땅을 구할 수도 있었을 것이고 벼슬을 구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것이 그에게 명예가 될 수 있고 그에게 훈장이 될 수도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에게 있어서의 한 가지 소원은 왕과 함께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의 평생의 소원이 무엇이어야 됩니까? 바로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우리를 향한 거룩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이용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주에 말씀을 나눌 말씀이기는 하지만, 여러분의 실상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하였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홍해를 건널 때 하셨던 말씀이 뭐예요? 너희 가만히 있어라. 너희 가만히 있어라. 그러면 내가 구원해 줄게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복음의 첫 단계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야 돼. 뭐 하면 가면 큰일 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런데 여러분이요, 아말렉 전쟁에 있었을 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말씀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모세가 산에 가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두 손을 들고 기도하고 아론과 훌이 그 옆에 받쳐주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가서 싸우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홍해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가만히 있지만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알면 기도하게 돼 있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아말렉에게 가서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승리를 거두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삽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 삶에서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
이 복된 은혜의 삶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 이 모세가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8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아멘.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이 말씀에 주님은 19절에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에 지나가게 하고 야훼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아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는 그 모세의 기도에 주님은 응답하십니다. 그래, 내가 너에게 영광을 보여줄게. 영광을 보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영광을 보여주기는 보여주시는데 22절과 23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같이 읽습니다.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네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여러분, 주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영광을 보여주시지만 그러나 그 얼굴을 보지 못하고 등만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손으로 가려두었다가 내가 지나가고 난 뒤에 그때서야 그 손을 떼어 내 등을 보게 할 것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요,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일들을 주님께서는 쉽게 보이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 이것은 어쩌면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보이지 않으시겠다라고 하는 의지보다도 그것을 볼 수 없는 인간의 연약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역사되어짐을 우리가 어찌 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지만 그러나 그것을 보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야기하는 모래의 두 발자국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알지 않습니까? 늘 주님이 함께하여서 두 발자국이 나다가 정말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한 발자국밖에 없는 것을 보고 하나님 왜 그때 나와 함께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대답은 내가 너를 업고 갔기 때문에 그 발자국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나의 발자국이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를 위하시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 지금도 내가 너를 위하고 있다. 지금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그런데 너는 지금 보지 못함으로 인해서 힘들지, 외롭지, 고통스럽지. 그러나 이겨야 돼. 이번 인도 선교에서도 참 많은 어려움의 시간들이 있었어요. 제가 좀 엄살을 부리면 인도에 가서 거의 하루에 한 끼씩밖에 못 먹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일이 그렇게 꼬이고 시작하는지 참 힘들었던 시간들이에요. 그러나 선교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우리 목사님을 아는데, 우리 담임 목사님을 아는데, 아, 분명히 가만히 있을 분이 아니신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런데 놀랍게도 화가 안 나요. 밥 한 끼 먹고 24시간 기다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은혜가 있으니까 그 자체가 좋은 거예요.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여러분요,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은 역사하고 있는데 정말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제 친구 선교사님이 지금 중국 위구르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그 선교 정말 신실한 친구거든요. 제가 그 친구만큼은 목사님이라고 불러주고 있거든요. 너는 정말 정말 목회자야. 정말 선교사야. 그래서 그 뒤에 님자를 붙여주는 유일한 친구인데, 그런데 파송한 선교사에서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너를 지원할 수 없다 하고 선교 파송을 끊어버린 거예요. 난감해진 거죠. 그 이유는 한 가지예요. 너의 사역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너의 사역이 안 보인다. 너 교회 몇 개나 개척했어. 너 전도 몇 명이나 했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 눈에 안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하고 계시고 여전히 일하고 있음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기도자, 그 선교자의 그 발걸음과 그 눈물 어린 기도를 하나님이 어찌 외면하시겠습니까? 자기의 삶을 포기하고 그 선교지에 가서 모든 삶을 집중하고 있는 그 기도에 하나님이 어찌 외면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천하보다도 귀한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를 모르는 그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지금도 주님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정 주님이 일하고 계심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를 그의 반석 위에 두사 우리를 덮고 계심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시편 71편 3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그러니 우리를 반석 가운데 숨기시고 우리를 반석 가운데 품어주실 때에 주님이 없다 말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나를 보호하심을 믿으시고 믿음으로 이 삶을 승리로 이끌어 나가는, 그래서 오직 예수만 계시면 된다. 나는 예수와 함께하리라 결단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날 주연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눈에 보이는 거 없고 손에 잡히는 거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주님이 우리를 백성 삼아 주셨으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시 묵상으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결신의 시간을 가질 텐데요. 우리의 인생이 무엇입니까? 외로운 나그네의 길과 같고 나 홀로 이 세상에 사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창조자요 우리의 왕이신 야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분을 나의 주권자로 나의 왕으로 모실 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여 주십니다. 그러기에 내가 이제부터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하는 분이 있다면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 믿다가 타락해서 다시 교회 나오신 분들이 있다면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일어나 이 기도를 따라해 주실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리에 앉으셔서 재직대에 나눠주는 카드를 적어서 헌금함에 넣어주시면 여러분들의 신앙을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신 분들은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우리는 예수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예수가 계셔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이루고 성취하는 것에 목표를 두는 게 아니라 주님이 없으면 그 모든 것들이 공허한 것이요 허무한 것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기에 주님이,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